마운자로 이 점 오 밀리그램 이십팔 일차 사 주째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사 주 동안 총 세 번의 펜을 맞았는데요. 처음에 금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 금요일에 이 회차를 맞고 주말 동안에는 요요가 생기지 않는지 잘 관찰을 했습니다. 두 번째 금요일부터 주말 지나고 나서까지 한 삼 일 정도 식욕과의 어떤 싸움을 했는데요. 계속해서 허기가 지고 뭔가를 먹게 되고 밥 먹고 나서도 간식을 찾게 되고 자기 전에도 뭔가를 또 먹고 있는 저를 보면서 이러다가는 다이어트가 도루묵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주말 지나고 바로 월요일에 삼 회차를 맞았습니다. 삼 회차 이후에는 뭔가 전에 느꼈던 부작용, 좀 답답하거나 메스꺼림, 약간 역류하는 느낌이나 소화불량 같은 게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아, 이 정도면 괜찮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버티게 되었고, 어, 삼 회차 하고 나서 일주일이 또 지나고 나서 식욕이 약간 되살아나기는 했어요. 그래서 먹던 양도 좀 늘고 밥도 좀 더 잘 챙겨 먹게 됐는데 다행히 세 번 이상 맞으니까 위가 좀 줄어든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 이후로 아직 사 회차까지는 안 맞고 있고, 어, 식사를 할 때 어느 정도 양이 들어가서 포만감이 느껴지면 아, 내가 마운자로를 맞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참게 되는 그런 습관이 생겼고요. 보면은 이제 밥을 다 먹지 않고 약간 남겨도 배가 어느 정도 차서 더 이상 먹지 않게 되는 학습된 효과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체중은 최종적으로 한 삼 킬로그램가 약간 넘는 정도로 감량이 되었는데 삼 회차를 맞고 나서 거의 이제 일주일이 끝나갈 때쯤에는 사 킬로그램 이상 빠졌었거든요. 근데 삼 회차 일주일이 완전히 지나고 이제 약효가 떨어지면서 다시 먹게 되니까 일 킬로그램 좀 안 되는 양이 다시 증량이 되어서 요요가 좀 있었고, 요요 이후에 약간 제가 유지되는 느낌으로는 최종적으로 삼 킬로그램보다 약간 더 많이 빠진 느낌, 몸도 가볍고 마지막으로 약 맞은 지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부작용 느껴지는 것도 좀 적고 전체적으로 좀 만족한 다이어트 효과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앞으로 한 달 반에서 두 달까지 요요가 생기지 않는지, 제가 어느 정도 체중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지 테스트해 볼 생각입니다.